안녕하세요. 이번 deep dive에서 살펴볼 자료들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봤는데요. 그 아이들 양치 문제, 특히 유치원 같은 데서 칫솔 위생관리 어렵다는 고민하고요. 또 마리모아 네임 칫솔이라는 특정 제품 소개 자료 이렇게 보내주셨더라고요. 아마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면 어, 이거 내 얘긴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그 자료들 보니까 정말 현실적인 고민들이 그대로 담겨 있더라고요. 뭐랄까, 아이 양치시키는 게 매일 전쟁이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이번에는 이 자료들 보면서 어, 우리 부모님들의 실제 어려움들, 특히 단체 생활 위생 문제나 아이 양치 거부 같은 거요. 그리고 해결책으로 제시된 그 마리모아 네임 칫솔, 이게 뭘 핵심으로 내세우나 이걸 좀 명확히 파악해 보려고 합니다.
네. 혹시 그런 경험 있으세요? 양치하자 그러면 애가 막 도망가고, 아니면 어린이집 칫솔 통해서 우리의 칫솔을 찾느라 막 헤매고, 다른 애 거랑 섞일까 봐 걱정하고, 자료가 딱 그 이야기부터 시작하더라고요.
네네. 자료에서 아주 명확하게 그 두 가지 문제를 짚고 있죠. 아이가 양치를 싫어하는 그 행동 자체, 그리고 또 하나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칫솔이 막 섞이잖아요. 거기서 오는 위생관리의 어려움. 딱 이 두 가지가 핵심 고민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.
바로 그 문제에 대한 솔루션으로 마리모아 네임 칫솔, 이걸 딱 내세우는 건데요. 와, 이건 진짜 이름 그대로네요. 칫솔 손잡이에 아이 이름을 그냥 인쇄해 주는 거군요. 그렇습니다. 이 이름 각인 서비스가 이 자료에서 말하는 가장 큰 차별점이에요. 다른 칫솔이랑 섞일 염려가 없다. 그래서 내 아이 칫솔을 확실히 구분할 수 있다. 이걸로 이제 단체 생활에서 부모님들이 하는 위생 걱정을 좀 근본적으로 덜어준다고 강조하고 있는 거죠. 심지어 자료에는 유치원, 어린이집, 필수템 이렇게까지 써 있더라고요. 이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어필하는 거죠.
아, 필수템. 근데 단순히 이름만 새긴 게 아니라 그 제품 자체의 기능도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어요. 보니까 칫솔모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 기능이 있는 초미세모라고 하던데요. 이게 그러니까 아주 가늘고 부드러워서 아이들 약한 잇몸에 자극은 좀 덜 주고 그러면서도 위생은 챙기겠다. 뭐 이런 의도겠죠.
네, 그렇죠. 그리고 칫솔 헤드 디자인 얘기도 나와요. 작고 좀 둥근 형태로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아이들 입이 작으니까 그 안쪽 구석구석, 특히 어금니 안쪽까지 잘 닦이게 하려고 그렇게 설계했다는 설명입니다. 아까 말씀하신 문제 있잖아요. 아이 입에 잘 맞으면서 깨끗하게 닦는 거. 그건 고려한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항균모랑 같이 위생적인 면을 좀 더 강화하려는 걸로 보이고요.
네, 맞습니다.
거기에 또 캐릭터 디자인도 넣었더라고요. 귀엽게 아이들이 좀 좋아할 만하게 해서 양치 자체를 약간 놀이처럼 느끼게 하려는 거 아닌가 싶어요.
네, 그런 의도겠죠. 뭐 자료 표현을 보면 이걸 통해서 아이들이 스스로 양치하는 습관을 기르도록 돕는다. 뭐 어린이 구강 건강 솔루션이다. 이렇게까지 표현하던데요.
와, 솔루션. <laughs> 상당히 포부가 큰데요.
그렇죠. 그냥 칫솔 파는 걸 넘어서 아이 행동 변화까지 이끌어내겠다. 뭐 이런 의지가 좀 보이는 표현이에요.
이런 제품 특징 말고도 음, 구매를 좀 유도하기 위한 프로모션 같은 것도 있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 구매하면 어린이용 치간칫솔 준다는 거 있었죠. 그 이 사이 닦는 작은 솔이요. 그거 무료로 주고 또 삼만 원 이상 사면 배송비도 무료.
네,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백 퍼센트 만족 보증 및 환불 제도, 이걸 언급한 것도 좀 눈에 띄었어요.
아, 그만큼 제품 효과에 자신 있다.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거겠죠?
네, 종합적으로 보면 결국 이 자료들이 말하는 건 이거예요. 우리 아이만을 위한 것이라는 어떤 개인 맞춤의 특별함, 즉 이름 인쇄죠. 거기에다가 항균모, 작은 헤드, 캐릭터 디자인 같은 제품 자체의 기능성을 더해서요. 아이가 양치 싫어하는 문제랑 단체 생활에서의 위생 문제, 이 두 가지 현실적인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겠다. 이런 제안인 거죠.
음, 역시 그중에서도 가장 핵심은 네임 칫솔이라는 점이고요.
네, 정리가 딱 되네요. 결국 이 자료들을 보면서 청취자분들께 던져지는 질문은 이거 아닐까 싶어요. 칫솔 자체 기능이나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이건 내 거야 하는 그런 특별함, 개인화를 더하는 게 과연 아이들 양치 습관에 정말 긍정적인 변화를 줄 만큼 효과가 있을까 하는 점이요.
맞아요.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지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신 것처럼 칫솔 같은 아주 일상적인 용품 하나하나에도 이렇게 개인화 서비스라던가 어떤 특정 문제를 해결하려는 기술이 막 집중되고 있잖아요. 이런 현상이 앞으로 아이들 관련 제품 시장 전체에 어떤 영향을 줄지, 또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로 이어질지 이런 걸 지켜보는 것도 좀 흥미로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